살다 살다 이런 백반집은 서울에서 처음 봅니다. 현존하는 백반집 중 가히 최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무조건 알아차리는 두리 식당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새끼 먹는 김사원, 김사원 새끼입니다. 오늘 찾아온 집은 숙대입구역 8번 출구에서 도보로 6분 거리에 위치한 두리식당이라는 집입니다. 식당 분위기는 자그마한 정겨운 동네 식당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여대 바로 앞에 위치한 집이지만 제가 여러 차례 방문하는 동안 여대생들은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야말로 아재들의 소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MZ들 얼씬도 하지 못하는 내공 미쳐버린 식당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메뉴판입니다. 학교 앞에 있는 집이라 그런지 가격대는 너무나도 저렴한 수준이고요. 그치만 대학생들은 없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면서 이날은 동태찌개 한 그릇만 먹으러 갔던 날이었는데 고봉민 김밥집 사장님도 울고 갈 고봉밥 보십시오. 그리고 찌개 한 그릇에 밑반찬 미쳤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 이 화면 사실은 2021년도 영상입니다. 제가 이 집을 아주 오래전부터 한 네다섯 차례 방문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동태찌개 한 그릇부터 가장 최근에 다녀온 이 집의 냉삼까지 이어가 볼 거고요. 참고로 6,000원짜리 된장찌개 하나만 시켜도 밑반찬들 오지게 내어주십니다. 밑반찬 하나하나 밥 도둑놈들이 따로 없었고요. 이번엔 두리 식당을 둘이서 방문했던 날에는 냉삼으로 들어가 봤고요. 냉삼 가격은 1인분에 1만원 미쳤습니다. 여기에 우리 같은 아재들은 환장을 하는 백반에 소주 들어가 봅니다. 밑반찬 한번 쓱 둘러보시고요. 반찬의 종류는 날마다 다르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날은 17가지 정도 나왔고요. 시원한 오이 냉국에다 조기구이도 1인 1마리 제공해 주셨고요. 반찬이 워낙에 다양한지라 찬 하나에 한 잔씩만 들이키셔도 이거는 앰뷸런스 탑승이 아닌 바로 영안실로 직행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짭조름한 반찬들 너무나도 좋습니다. 여기에 쌈까지 내어주시는데 1인 1만원 내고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삼겹살 또한 상당히 훌륭한 게 거의 뭐 냉삼이 아니라 생삼겹을 구워 먹는 느낌입니다. 일반적인 냉삼의 얇은 고기가 아닌 아주 두툼하게 구워지는 게 너무나도 좋았고요. 이제 고기 구워지는 것만 봐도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특히나 삼겹살을 알배추 쌈에다 싸먹어주니 낭만 미쳤습니다. 마치 공장에서 열일하고 땀 오지게 흘린 후에 먹는 듯한 날것의 느낌. 그치만 실제로는 주말에 집에서 TV 자다 먹으러 온 날이었고요. 지금 비주얼 보십시오. 이게 어딜 봐서 냉삼입니까? 같이 내어주시는 신김치랑 야무지게 밀어 넣어봤고요. 이제 다음 안주로 넘어가기 전에 오지게 깔아주셨었던 밑반찬들 아깝게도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하나 싶었는데 단돈 1,000원 추가와 함께 고민 빠르게 해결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집 볶음밥은 작품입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은 삼겹살은 최소 석점은 남기시고 들어가시는 게 맞고요. 이때 사장님이 자리로 오셔서 들기름을 한가득 들이부어 주십니다. 이거 펼쳐주셨을 때 식당 안에 고소한 냄새가 아주 진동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단돈 1,000원에 맛보는 이게 바로 all-time number one Korean 디저트입니다. 스근하게 벌려보니 숙주며 콩나물이며 각종 밑반찬들 오지게 건져 올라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다 섞여져 있는 게 이 동네 누렁이들 다 집합시키는 비주얼입니다. 이어지는 술안주, 메뉴의 이름만 봐도 내공이 느껴지는 북어찜으로 주문해봤고요. 이거 강력하게 추천드려봅니다. 우선은 흔하지 않은 메뉴라는 점, 거기에 맵기 정도는 맞춤식으로다가 맞춰주시는데 적당히 칼칼하면서 개운함이 올라왔고요. 북어를 대체 어떻게 때려잡으셨는지 살점이 입안으로 호로록 빨려 들어오는 게 진짜 오지게 부드럽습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뇌리에 깊숙이 박히는 상당히 인상 깊은 술안주였습니다. 이 집 북어찜 특히 술꾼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메뉴입니다. 이제 총평을 하자면 여기는 너무너무 친절하신 노부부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참으로 정감 있는 식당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려 깔끔하면서 빠릿빠릿한 서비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절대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 저처럼 소박한 자리에서 술 한잔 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무조건 만족하실 겁니다. 서울에서 이 가격에 이런 푸짐함이라면 안 좋아할 수가 없는 집. 여기는 여대생들은 볼 수 없는 여대 앞 식당 두리식당이라는 집입니다. 저 김사원의 맛깔나는 서울여행 계속 이어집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